그래서 장인은 외로움을 이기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. 장인은, 예, 잡상들과 일하지 않아요. 제가 요번에 이빨 치과 갔다 왔는데 빡쳐가지고 나왔거든요. 예. 그리고 어디 갈게요? 제 고객의 치과 거기 갔어요. 제 고객이 김미정 PD님의 와이프, 아, 그 남편분이 치과를 하고 있는데 20 몇 년 동안 했다고 했나? 예. 거기 갔는데 역시 장인 정신이에요. 제가 왜 큰 병원을 빡쳤는지 알아요? 큰 병원에서는 내 원래 내 이빨을 했던 그 라미네이트인가 그걸 했던 사람, 그 의사 선생님 없어요. 되게 젊고 되게 잘생겼거든요. 예, 그리고 미국에서 대학 나와고 무슨 뭐 어쨌든 막 그 프로필이 있어요. 그걸 보면서 되게 안심을 했거든요. 예. 근데 없어졌어. 사라졌어요. 근데 제가 지금 속성을 돌이켜 보니까 봐봐요. 나도 당하는 거예요. 큰 병원에서 특징이 뭐냐면 그냥 이거를 공장처럼 돌리는 거예요. 근데 얘네 장인이 아니에요. 장인들은요, 절대 했잖아요. 잡상들하고 일을 안 해요. 큰 병원에 있는 의사들 대부분 장인이 아니에요. 네. 잡상들하고 일을 안 해요. 근데 잡상들하고 일을 하고 있더라고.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. 근데 병원 되게 유명해. 되게 커. 거기서 했어. 근데 마음에 안 들어. 왜? 여기 지금 가운데 좀 벌러지고 있거든요. 이빨이. 그리고 여기 시려. 예. 예, 아직도 신경치료를 해야 된다. 6개월 이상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제 2년이 됐어. 근데도 시려. 그래서 이번에 가서 신경치료를 했는데 나 되게 아플 줄 알았는데, 예, 맞아요. 교정 다시 해야 돼. 다시 갈고 다시 해야 되거든요. 되게 공포스럽거든요. 여러분, 나는 이 치석을 닦는 걸 뭐라고 하지? 이걸 닦는 것도 난 되게 두려워해요. 네. 근데 장인들은 안 아프게 할 뿐만 아니라 아예 태도부터 딱 나는 장인이야. 약간 이런 게 있어요. 네, 자신감. 20몇 년 동안 그 자리에서 계속 그걸 했다는 것이 나한테 신뢰가 되게 많이 줬거든요. 역시 달라요. 장인들은 외롭긴 하겠죠. 예. 근데 잘 이겨내. 예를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도 작은 브랜드들은 장인의 길로 가야 되고, 그리고 그 장인의 길이 어느 정도 열매가 맺혀지면 프랜차이즈로 나중에 갈 수 있어요. 프랜차이즈가 1번이 아니에요. 네. 트래픽이 1번이 아니란 뜻이에요. 트래픽. 근데 알려는 줘야 돼. 알려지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제가 여기까지 왔다면 여러분들 트래픽은 알려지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예. 알려지기 절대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알려졌다면 안에 알맹이가 있어야 되는데 알려지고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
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 나는 무조건 코어를 개발하고 개인 파워를 올리는 거에 먼저 집중하라고 생각. 그게 유튜브 콜드코어예요. 그리고 어느 정도 개발이 되고 내가 어느 정도 여기에 대한 정의를 잘 내릴 수 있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됐다면 그 다음부터 트래픽에 저처럼 집중하면 돼요. 그리고 단순히 트래픽에 집중하는데 항상 모든 걸 다 가져가는데 되게 심플하게 가져가는 one thing, one thing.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나눈 내용이에요. 어때요?